네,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자세를 지키고 유지하면서 공을 가격해야 하기 때문에 이 골프 스윙이 쉽지만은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이 자세를 지키지 못한다면 이 원활하게 스윙을 하기 힘든 거는 정말 사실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지킬 건 지키자라는 주제로 스윙 중에 어떠한 자세를 지켜야 하는지 제가 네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보다 원활한 스윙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고 운동 방법까지 준비해 봤습니다. 그렇다면 먼저 저의 스윙은 과연 지킬 건 지키고 스윙을 하는지 먼저 스윙을 보여드리고 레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지켜볼게요. <laughs> 뭘 지켜야 될지.
네. 어.
네, 사실 제가 오늘 이 지킬 건 지키자라는 주제 속에 이 지켜야 할 네 가지는 첫 번째로 어드레스, 그리고 백스윙의 top, 임팩트, 그리고 피니시, 이렇게 네 가지로 좀 나눠봤습니다. 이 네 가지 자세를 여러분들이 좀 더 지킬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그 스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이러한 방법인데요. 자, 그렇다면 첫 번째로는 간단하게 어드레스. 자, 어드레스에서는 어떠한 것을 지켜야 할까요? 먼저 이 균형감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
음.
그래서 균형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지금 TV를 보시고 계시는데 맨발로 계실 거예요. 그래서 맨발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. 맨발로 이 바닥을 이렇게 짚으시고 내 발바닥에 어떤 부분에 이 힘이 들어가고 있는지를 좀 균형감을 찾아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앞쪽에 힘을 실으면서 내 발등 맨 아랫부분에 힘이 잘 실려 있는지 그 균형감을 유지하는 것을 좀 연습해 주시는 게 좋고요. 또 두 번째로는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?
척추각 아닌가요?
맞습니다.
아, 네.
네, 바로 이 척추각이에요.
<laughs>
우리가 척추각을 잘 유지해서 어드레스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? 그래서 척추각을 지킨 상태에서 여러분들 지금 한번 해보시면 양팔을 길게 늘어뜨리면서 내가 스윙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준비가 됐는지, 이때 이 양팔이 너무 멀리 떨어져서도 안 되겠고, 그러면 몸과 이 팔이 떨어지겠죠? 또 너무 가까워도 뭔가 공간 확보가 잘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척추각을 지키고 내 이 발 앞쪽에 균형감을 잘 유지하는 것을 지킨 상태에서 양팔을 늘어뜨렸을 때 이때 이 양팔의 움직임이 몸통과 같이 연결될 수 있는 이러한 어드레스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